보통 전통시장의 상인회장은 60~70대 상인들이 맡는 경우가 많은데요. 하지만 최근에는 전통시장에 청년 세대들이 많이 유입되면서 상인회장도 MZ세대 상인회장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새롭게 변화된 모습으로 더 활기찬 전통시장을 만들기 위해 힘쓰고 있는 젊은 상인회장들을 이동규 기자가 만나고 왔습니다.
서울 강남의 유일한 전통시장인 영동전통시장. 한 젊은 남성이 주황색 조끼를 입고 전통시장 곳곳을 누빕니다.
제가 주민센터에 이거 말씀드렸거든요.
알고 왔다 갔어요.
왔다 갔었어요? 왔다 갔어요?
두 번이나 왔다 갔어요.
두 번이나? 그래서 요거는 제가 요번에 꼭 해달라 그랬어요. 비가 많이 오니까 여기 와가지고 이쪽으로 자꾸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요거 주민센터에서 오셔가지고 아마 이게 해결 금방 할 거예요.
상인들은 기다렸다는 듯 불러 세우기 일쑤입니다.
그래서 새로 이걸 했는데 또 쳐갖고 문이 저절로 열어져갖고 지금도 문짝이 좀 좋지 않아요.
또 쳤어요? 예. 요거 차 최대한 안 다닐 수 있도록 좀 한번 방법을 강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남성의 정체는 영동 전통시장의 상인회장. 이제 갓 40대에 들어선 이른바 MZ세대 상인회장입니다.
항상 이렇게 입고 다니시는 거예요?
그렇죠. 상인분들한테 지금 눈에 띄는 색을 이제 입고 있어야 항상 이제 도움을 요청하기가 쉽거든요.
네.
이게 주황색을 입고 이제 다니다 보면 많이 부릅니다. 그래서 가서 많이 도와드리고 고충도 좀 많이 들어드리고.
예. 아니 무슨 여기 사장님들의 막내 아들 같아요.
예. 맞아요. 막내 아들이자 뭐 막내 동생이자 뭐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상인들에게는 회장이라기보다는 민원 해결사로 더 잘 통하고 있는 정병옥 씨. 그는 회장으로 취임하면서 시대 흐름에 맞는 변화를 강조했습니다. 전체 매장을 대상으로 SNS 홍보물을 게시하고 고객과의 온라인 소통도 강화한 겁니다.
지금 친구가 1853명, 요게 지금 0명에서 시작해서 저희가 조금 조금씩 계속 늘려가고 있는데, 이 주변에 사시는 주민분들, 그리고 근처에서 회사 생활 하시는 회사원분들, 그리고 여기 지금 오셔가지고 뭐 식사하시고 하시는 그런 분들로 채워진 분들이시거든요.
네. 음.
요런 분들한테 우리가 홍보를 이제 시장에서 하는 행사들이나 이런 것들을 이제 카톡을 보내면은 확 이제 몰리는 이제 효과들이 있는데,
상인들과의 온라인 소통 공간도 별도로 개설하면서 오프라인뿐만 아니라 온라인에서도 상인 간의 소통과 정보 교류를 강조하고 있는 정병옥 씨. 보통은 60, 70대의 상인회장들이 많지만 젊은 일꾼을 선택한 영동 전통시장은 이런 변화된 모습에 만족하고 있습니다.
이제 젊었으니까 우선 젊은 사람들을 이렇게 포섭을 잘하고 또 무슨 행사 때도 또 이렇게 유튜브 같은 데 다 이렇게 그런 것도 또 여러 가지로 다 잘하고 있어. 우리 하는 거하고 틀려. 지금 신세대들은.
서울 상계동에 위치한 상계중앙시장의 상인회 사무실에서는 아침부터 회의가 한창입니다. 곧 치르게 될 축제 준비를 위해 모인 겁니다.
차량 유도하는 거랑 그다음에 분리수거, 나중에 그 쓰레기 처리하는 게 꼭 문제였어가지고 분리수거하는 팀이랑 하는 거는 우리 시장에서 지원을 해주기로.
젊은 임원들로 구성해 2년 전부터 상계중앙시장을 이끌고 있는 임상기 상인회장. 40대 중반이 된 그는 남다른 사연으로 무거운 책임감을 갖고 회장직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아버지께서 이제 저희 시장 상인회가 만들어지고 1대, 2대, 3대 상인회장을 하셨어요. 돌아가시고 나서는 다른 분이 상인회장으로 4대째 하시고 제가 지금 5대 상인회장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하는 그 상인회장 활동이 아버님이 하셨던 거에도 누가 되지 않을까 그런 걱정도 많이 앞서고, 그러면서도 아버지가 했던 그런 것들을 계속 메모리하면서,
아버지 때보다 더 좋은 환경에서 상인들이 장사하기를 바랐던 임상기 씨는 외형적인 변화에 집중했습니다. 그 결과로 각 점포의 매대들이 같은 디자인으로 통일돼 깔끔한 모습으로 변했고 지붕에는 아케이드를 설치해 비나 눈이 내려도 걱정이 없게 됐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위에 그 아케이드 공사를 저희가 요번에 하게 됐어요. 요 아케이드 공사하면서 조명 가로등 공사도 같이 하고 CCTV 공사도 같이 하고요. 상인분들도 많이 만족해 하시고, 예. 그리고 이 뚜껑 덮어지고 나서 손님들이 우선 너무 만족해 하시고 또 좋아하셔서 천만다행입니다.
또 모든 매장에 화재 알림 시설도 설치돼 상인들이 안심하고 장사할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졌습니다.
그 연기가 나거나 온도가 가열되면 특정 기준 이상 넘어가면은 노원 소방서로 속보가 갑니다. 그래서 노원 소방서로 속보가 가고, 또 점포주하고 저희 상인회장 그리고 매니저, 실장 이렇게 그 다발적으로 이 속보가 가고요.
젊은 상인회장을 통해 하루하루 달라지고 있는 시장 풍경에 상인들은 흡족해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회장님은 가만히 있지 않으시고 뭘 하려고 하세요. 요즘 트렌드에 맞게. 그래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젊은 감각과 열정으로 시장을 변화시키고 상인들의 든든한 버팀목이 되고 있는 상인회장들. 그들은 아직도 해야 할 일들이 많다고 말합니다.
방문하시는 손님들도 아주 젊으신 분들이 많이 오셔요. 외국인도 많이 오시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저희가 더 잘 가꿔 가지고 더 많은 젊은 상인들이 장사가 잘 되고, 그리고 젊으신 이제 유저들이 시장으로 많이 방문을 해서 젊음의 전통시장, 젊음의 거리가 될 수 있는 강남의 유일한 전통시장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으로 저희가 상인회 잘 이끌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시장에서 물건만 판매하는 게 아니라 어떤 즐거움도 판매를 하고 싶어요. 그래서 수제 맥주 축제라든지 이런 사람들이 젊은이들 그리고 가족 단위 그리고 심지어 뭐 유튜버라든지 이런 분들이 오셔가지고 홍보도 직접 해주시고 또 사진도 올리시고 서로 사진도 찍고 해서 추억도 만드시는 그런 즐거움이 가득한 저희 상계중앙시장이 되는 게 저희 꿈이고 목표입니다.
MZ세대 상인회장까지 나오고 있는 전통시장. 그만큼 전통시장이 더욱 젊어지고 활력이 넘치고 있습니다. 뉴스온 이동규입니다.